어린 친구 우리 채윤 양을 잡으러 갑시다.
자, 마지막 참가자 손 들어주세요. 자, 내가 96점 이상.
이제는 진짜 찐 실력자들을 저희가 뽑겠습니다.
자, 들어볼게요.
네, 아버님.
내 여자가 12명이야.
내 여자가 12명이야.
와, 아버님 완전 대단하십니다.
첫 번째는 마누라이요. 두 번째는 부인인데, 세 번째는 집사람인데, 네 번째는 아내요.
하이! 네 번째는
어이.
다섯 번째 처고요.
예?
여섯 번째 당신입니다. 일곱 번째 여보 여보.
이야.
12번째 예편내랍니다.
자, 요 중독성에서 12번째까지 무조건 듣게 만드는 노래네요.
그러니까요. 안 들을 수 없었어요.
궁금해서.
좋아요.
자,
자, 그리고 우리 청년. 여러분 뭐 호응 좋다고 저희 올리지 않아요. 노래 잘해야지 올라오는 거예요.
네, 그리고 오해하지 마세요. 키 크다고 안 올리는 거 아니에요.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네.
네.
아, 당신은 못 믿을 사람. 아무리 달래봐도 어쩔 순 없지만 마음 하나는 따뜻한 사람.
여기까지 좋습니다. 아, 야, 진짜 끝까지 도전하는 저 모습 진짜 너무.
좋습니다. 자, 이제 예.
자, 그 뒤에 한 번 더 기회 드릴게요, 우리가. 네. 빈손 부르셨던. 네.
낙동강 강바람에 치마복을 스치면 군인강 오라버니.
오!
야, 양주시청에서 방금 민원 들어왔어요. 시끄럽다고. 자, 모시겠습니다. 흰색 옷 입으신 여성분.
좋습니다.
네.
자, 올라와 주세요.
전국에서 온 정수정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정수정님, 앞으로 해도 정수정, 뒤로 해도 정수정.
예.
사실은 제가 여기 양주 백석면에 저희 엄마 아버지가 사셨거든요.
네. 네.
근데 코로나로 두 분이 너무 사이가 좋으셨는데 돌아가셨어요.
네. 아이고.
그래서 여기를 돌아가시고 나서 한 번을 안 왔는데 태군 노래자랑 네, 한다 그래서 왔는데 또 마침 제가 서서 보고 있는데 여기 앞에 어르신이 계시는데 아니요, 모르는데 저희 아버지 엄마 생각이 너무 나가지고 아까 혼자 <laughs> 울컥울컥 했는데 제가 노래를 계속 손 들고 막 이렇게 했는데 네.
네. 아시는 분들이세요? 네. 아이고. 맞아요. 아까 전에 계속 옆에서 같이 손 흔들어 주시고.
계속 막 응원해 주시고 하셨구나.
네, 그래서 아, 여기 이 양주 땅에 저희 아버지 기운이 있다면 제가 여기로 올라갈 수 있을까 했는데 너무 영광스럽습니다.
아이고. 네, 저희가
이렇게
어떡해.
정말 잘 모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어머님 아버님께서 여기서 또
네.
네.
사랑하는 따님께서 양주에서 이렇게 또 태군 노래자랑 노래하시는 모습 보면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 네, 지금도 솔직히 박군 가수님 그 프로를 제가 다 봤거든요.
네. 아, 예.
그러면서 같이 울고 했는데 또 이렇게 가까이 보니까 연예인은 틀리네요.
아휴, 감사합니다. <laughs>
연예인은 틀려.
감사합니다.
얼굴이 너무 작으셔가지고.
예.
아이고.
근데 키도 또 저랑 똑같이. 키도 또 저랑 똑같이.
예.
무슨 소리세요? 자, 똑바로 우리 감독님들
아니, 키가 저희가
이거 타이트 말고 풀로 잡아요.
아니,
제대로 완전히 풀로 잡아. 완전히 풀로.
이래봐도 키가 180이에요, 둘 다.
차렷.
태재 엉덩이 힘 줘봐.
그럼요.
치울 뻔했네.
좋습니다.
네.
자, 그렇다면 도전할 곡 말씀해 주세요.
제가 가요제 같은 데서 저희 하늘을 보면서 했던 님이여라는 노래가 있어요. 네, 그 노래로 예, 여기 계시는 저기 어머니 아버지 저희 어머니 같이 네, 한번 불러.
생각하고.
네네네.
네, 좋습니다.
아.
아유, 효녀세요.
님이여 님이시여 기어이 가시나요? 뒷산에 첩동새가 여태도록 우는데 가시며 떠나시며 어쩌라 어쩌라고 아니 되어 못 가오 나를 두고 못 가오 이 사랑 다 주기 전에 살아가는 오늘도 내일이 님의 향기뿐인데 님이여 님이시여 차라리 죽으려 님이 없는 세상은 온통 암흑천지요. 내 사모하는 님이여. 아, 님이여.
그러니까 이게 뭔가 사연이 있으면 진짜 노래가, 그죠 형님?
부모님께서 너무 좋아하시겠다.
그러니까. 그리고 이 목소리도 워낙 까랑까랑 하시니까 진짜 구름 사이로 뚫고 진짜 이렇게 전달되는 것 같아.
바보에.
님이여 님이시여 차라리 죽으려 님이 없는 세상에 살아 무엇하리요. 내 사모하는 님이여. 아, 내 님이여.
네, 하늘까지 부모님께 전달이 된 것 같습니다. 최종 우승자는?
누구?
우승자는?
누구? 누구? 축하드립니다. 우리 정채윤 어린이 오늘의 1등입니다.
야, 너무 잘하셨어요.
야.
무슨 생각하시면서 노래하셨어요?
살아 생전에 노래도 굉장히 좋아하시고, 네, 두 분 다 되게 사이가 좋으셨는데 이 무대에 만약에 이렇게 이 태군 노래자랑 나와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했다면 아마 같이 보셨어서 너무 좋아하셨을 텐데라는 생각을 하면서 정말 그래도 또 하나의 추억, 또 하나의 또 자랑거리 <laughs> 엄마 아버지께 해드린 것 같아서 너무 기쁩니다. <laughs> 엄마 아빠 하늘에서 지켜보고 계시죠? 사랑합니다.
야, 너무 슬프다.
네, 너무 잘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소고기 드릴게요.
야. 야.
소고기 축하드립니다.
자, 2 플러스 프리미엄 한우구이 세트 드리겠습니다.
너무 잘하셨어요. 너무 네.
진심을 담은 무대를 보여주신 우리 정수정님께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늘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네.
네, 행복하세요.